안녕하십니까, 피디입니다. 오늘은 어, 우리 다섯 번째인가? 인터뷰? 네, 다섯 번째 어, 우리 구독자 팔로우 방을 또 털어보는데 이미 가고 계십니다. 가고 계시니까 잘 따라오시면 어떨까?
네, 저희 집 현관이고요. 다른 집에 비해서 조금 넓은 편인 것 같아요.
예.
친구들 집 가보면은.
예.
네, 신발장이 있긴 한데 이쪽에 캐리어를 넣어가지고 좀 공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위쪽에 이렇게 압축봉으로 해서 신발 놓을 수 있는 공간 만들었고요. 네, 그래서 들어오시면 이쪽은 분의 자석으로 이제 열쇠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거 달아놨고, 네, 편리하더라고요.
예. 어. 오. 예.
네, 집으로 들어 네, <laughs> 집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네, 간단히 복도 있고, 요거는 그때 지진 난다고 했을 때 들고 도망가려고 싸놨거든요.
좋은 기능이네요. 에이씨, 실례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지진은 그렇게 많이 안 납니다. 흔들리는 걸 거의 못 봤습니다.
네. 저도 한 번도 경험을 아직 못 해봐가지고, 네, 들어오시게 되면 왼쪽으로 이제 주방이랑 이제 욕실 있고요.
어. 음.
이게 워낙 일본에 자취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납이 워낙 부족한 집들이 많다 보니까 특히 구축의 경우에는 이렇게 좀 압축봉으로 수납을 좀 많이 구비를 해놨고요.
이 세탁기 같은 경우에는 원래 있던 건가요?
아니요, 요거 제가 그 유학하시는 분들, 귀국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
그런 분들이 이제 가실 때 무료 나눔 같은 걸 하세요.
아,
그런 걸로 받아왔고, 세탁기나 제가 여기 있는 가구들이나 그런 걸 거의 다 무료로 다 나눔을 받아서 제가 용달 불러서 옮긴 거거든요.
음. 음.
가지고
이거 세탁기 연식이 꽤 되는데 얼마, 얼마에 들고 오셨어요?
무료로 받았고 용달비만 해서 세탁기랑 그때 냉장고랑 책상이랑 의자까지 해서 용달비 칠만 원 정도, 칠천 원 정도.
어, 네. 칠만에? 칠천에? 용달비 포함해서요? 어, 그럼 다 나머지 다 무료네.
용달비만 해서 나머지 다 무료 나눔이고요. 네.
어, 이거는 버리. 네.
화장실 왼쪽에 있고요.
요거 신경 쓰, 요거, 요것도 받아오신 건가요? 요 귀여운 거?
아, 요건 제가 제 취향이 고양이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네. 요거, 요거 스시집 가면 <laughs> 네, 딱 있는 거.
아, 맞습니다. 이라시마세 한 거죠. <laughs> 네.
좀 안쪽 좀 볼게요. 음. 어, 그래도 어떻게 알차게 공간 활용을 잘 하셨네요.
네.
음. 이쪽이 욕실이겠고, 어휴, 당기는 식으로.
뒤쪽이 욕실입니다. 네. 욕실은 그냥 뭐 흔히 있는 오래된 건물에 화장실과 욕실이 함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음. 물이 새는 소리가 들리는데.
아, 요게 변기가 조금 고장이 난지 뒤에 물탱크에서 계속 물이 나오더라고요.
어. 여기 수도세가 포함인가요?
네, 포함입니다. 관리비에 포함돼서.
아, 그래도 그거 계속 흘려놓으면은 뭐라고 뭐라고 쫑알댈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들어오세요.
아우, 방 좋네.
네.
여기 칠 조죠, 칠 조.
육 점 오 조였나?
육 점 오 조?
네.
반 칠 조?
네, 그랬던 걸로 기억하고요.
근데 여기를 지금 제가 꽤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거든요, 지금.
아, 진짜요?
그리고 방 구조가 가격 대비 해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예.
네, 맞아요. 방음도 철골 쪽이긴 한데 생각보다 방음도 잘 되고, 어,
네, 철골, 철골이면은 아마, 근데 여기가 위치상 보통 철골 같은 경우는 좀 춥거든요.
네, 좀 멀리긴 합니다. 네. 아, 네.
네, 춥거나 하는데 여기는 위치상 그렇게 추워 보이진 않고 딱 좋더라고요.
네. 음, 네. 여기가 관리비랑 수도세, 인터넷 포함해서 오만 삼천 원.
보시다시피 몸이 듬직하신 분인데도 멀리서 보면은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여기는 저 의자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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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비싼 건데 저거? 저것도 받으신 건가요?
이거, 이거는 지모티라는 사이트에서
이야, 그래서 지모티 같은 거나 아니면 오사사 같은 거 이용하시면 이렇게 알차게, 예, 꾸려서 나가 가실 수가 있다.
네.
이, 예.
그래서 이 방에 있는 거는 모니터 빼고는 뭐 가구 같은 거는 다 공짜로 받아왔습니다.
음. 모니터도 에이수스 거네.
네, 요거는 제가 십만 원 주고 샀어요.
음. 어, 집을 굉장히 알차게 꾸며, 꾸며놓으셨고, 요 집에 살면서 따로 불편하다거나 요거는 조금 고려를 하셔야 된다는 게 있을 거예요.
네. 네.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입주 해드리, 입주하시는 분들 안내해드릴 거거든요.
음, 네네네.
지금도 현재 이 방이 두 군데 나와 있어요.
아, 그래요?
두 군데 나와 있어서 나오는 족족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예.
어, 일단 저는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이게 저는 굉장히 일본 워킹홀리데이로 온다는 건 사실은 시간이 일 년밖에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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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내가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해보고 싶다라는 거라든지 아니면 뭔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보고 싶다라거나 뭐 그 집에 계시는 분들도 물론 계시겠죠.
음, 음,
근데 저는 굉장히 아- 나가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어디를 가도 가기가 좋아요.
음,
여기서 제일 가까운 역이 시텐노지 유이가오카 그 타니마치선인데 한 번 타면 히가시 우메다까지 한 번에 가고 난바까지도 걸어서 십오 분 정도, 정말 넉넉 잡아서 십오 분 정도 걸리고요.
그죠, 음, 예, 음, 음,
어, 텐노지 같은 경우도 걸어서 한 이십 분, 자전거 타면 십 분 정도 걸리고 위치가 너무 좋아서 어, 모든 단, 단점이라고 해서 제가 살면서 느꼈던 단점 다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걸 다 상쇄할 만큼의 장점이 있는 가격과 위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어,
그리고 단점 같은 경우는 요거는 어, 구조상 어쩔 수 없는 거긴 하지만 철골조라는 구조 자체가 어, H빔 같은 걸 연결해놓고 그 사이를 이제 다른 콘크리트가 아닌 다른 단열재나 그런 걸로 구분을 해놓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울리는 소리나 생활소음 같은 거는 들릴 수 있다.
네, 예, 음, 음, 음.
근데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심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 정도.
아, 그렇구나.
그리고 이게 워낙 외국인 분들도 많고 서로 이제 공용 공간이다 보니까 서로 존중하는 문화.
음,
한국에서 층간소음 하면은 좀 문제도 많이 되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어, 일본은 그런 부분이 좀 적은 것 같아서 서로 양해하면서 사는 그런 문화인 것 같아서 네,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혹시 이 지역, 여기가 어디라고 해야 되죠?
네.
정확하게?
여기는 아, 정말 애매해요. 저도 일본인 친구들한테 설명할 때도 남, 난카이남바랑 가깝기도 한데 쿠로모니치바랑도 가깝기도 하고 텐너, 시텐노지랑 가깝기도 하고 이게 딱 가운데 있어서 일단 동네 이름은 시모데라라는 동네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 그치, 그치. 그렇죠. 시모데라. 여기 그리고 그거 있잖아요. 덴덴타운 있잖아요.
맞아요. 덴덴타운이라고 하면 제일 아마 알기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덴덴타운 아십니까?
피디님?
모릅니다.
그 오타쿠의 성지, 어, 오사카 아키하바라.
어, 오사카의 아키하바라다.
깜짝 놀라요. 가, 가끔씩 가면, 오, 이러면.
어, 저도 네. 저도 낮에만 돌아다녀보고 밤에 얼마 전에 처음 돌아다녀 와, 장난 아니더라고요.
이야, 진짜 모에 모에 뀨뀨이.
아, 모에가 넘쳐납니다.
아, 아, 진짜 너무합니다 여기는. 아, 그렇구나. 그럼 이 지역을 하신 이유는 뭐예요?
그때 제가 좀 집을 미리 알아보거나 좋은 부동산을 미리 알았으면은 조금 많이 컨택을 많이 해보고 그랬을 텐데 어, 그때 좀 급하게 구하느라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여기도 다른 부동, 부동산 두 군데 좀 컨택을 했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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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예, 예, 예.
다른 부동산에서 알려준 매물이었는데 그쪽은 좀 중개 수수료나 그런 부분이 조금 그랬어서 그 매물을 여기에다가 이거 가능합니까?
음, 음, 그렇죠.
라고 문의를 드렸더니 가능하다 해서 운 좋게 여기에 들어오게 됐죠.
어, 어, 음. 어, 그렇죠, 그렇죠. 이 건물 자체가 외국인들이 진짜 많이 사는 걸 유명한.
맞습니다.
제가 이 동네를 한 두 번인가 왔어요. 내견한다고 왔는데 이 건물 자체는 들어온 게 처음인데 이 건물에서 이제 나가시는 분들이 <laughs> 제가 인터뷰를 몇 번을 했었는데 내견.
네네네. 일본인 분들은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네요.
그렇죠. 여기는 진짜 한국, 중국, 대만, 태국, 필리핀, 뭐 아시아들이 다 사는.
그쵸.
그리고 굉장히 건물이 크잖아요. 방들 정말 많고.
아, 그쵸.
여기 월세 얼마 정도?
월세가 관리비 포함해서 오만 삼천백 엔입니다.
와, 미쳤다. 오만 삼천백 원.
네.
그리고 관리비, 수도비 이런 것도 있나요?
수도가 이천 엔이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보통 넘는 일은 거의 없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인터넷 포함입니다.
어, 인터넷 포함. 인터넷 포함 다 해서 수도비 포함해서 오만 삼천 원.
네, 맞습니다.
와, 여기 역은 가까워요.
여기 모열이라고 하면 저기 시텐노지 유이가오카라고 있긴 한데 거기도 가깝기도 하고 닛폰바시 쪽이나 뭐 정 가야 된다라면 에비스초까지도 걸어서는 갈 만한 거리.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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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구나.
남바역은 물론이고요. 난카이 남바선 쪽까지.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방 소개해 주시면서도 무료 나눔 이렇게 받았다고 하신데 그거는 어디서 이렇게 공급을 하셨는지 사이트에 이야기 하셨나요?
네. 네. 어, 사이트 말씀드려요.
예.
어, 오사사라는 유명한 카페가 있죠.
음,
아마 오사카 오시는 분들은 다 한두 번씩 들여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거기랑 오유모 여기 두 가지 카페를 이용을 했고요.
음, 음,
일본 사이트까지 포함하면 지모티라는 사이트까지 총 세 개를 이용해서 가구들이나 뭐 가전들을 구매를 했습니다.
음, 음. 이 컴퓨터 모니터도 가,
모니터는 요거는 조금 비싸게 샀어요. 만엔 주고 샀는데 네.
아, 저 그래 많은 주고 사셨고 원래 이렇게 생활력이 강하십니까?
어, 이게 워홀 오시는 분들은 나름대로 뭐 굉장히 경제적으로 여유를 많이 갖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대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애초에 제가 뭐 중고나 그런 거에 거부감도 없기도 하고 저도 뭐 돈이 완전 없다 그건 아니었지만 뭐 할 수 있으면 가능한 좀 절약을 하자라는 그런 취지에서 찾아보게 됐죠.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 용달 같은 건 어떻게 구하셨어요?
용달은 그 카페에 들어가시면 한인분이 하시는 곳도 있고 저는 아무래도 여성분들은 좀 다를 수도 있긴 한데 직접 옮길 수 있는 능력이 된다라고 하시면 상대적으로 용달비가 좀 더 낮아집니다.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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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냉장고나 냉장고나 뭐 세탁기 설치라고 하기 설치라고 말씀을 해주시긴 하는데 설치라고 하기에는 그냥 뭐 남자분들은 어느 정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그래서 집 상대 쪽 집에서 내려놓 물건을 내려놓고 용달분이 오시면 실어서 집 앞에 내려주시는 것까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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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엘리베이터 타고 들고 와서 설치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비용 절감을 했죠.
아, 아, 어, 어,
그리고 한인 업체보다 일본인 업체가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하더라고요.
아, 아, 더 싸니까.
그래서 일본어가 좀 가능하시면 네, 일본 업체 네, 컨택해서 이제 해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겁니다.
아, 그쵸. 그거는 뭐 어떻게 보면 서비스 비용까지 들어가니까. 예. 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알바 한 세 개 하신다고 지금 말씀 주셨는데, 세 개 다 이제 이자카야.
네네네. 네, 맞습니다.
이자카야에서 일할 때 좋은 점.
좋은 점. 어, 일단 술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물론 가게마다 분위기가 다를 수 있겠지만, 어, 일을 하면서 음주가 가능하다.
음, 아,
제가 총 세 군데 일하는 곳에서 분위기가 한 군데만 다르고 두 군데는 좀 비슷한 편인데요.
어, 예,
동네에 따라 좀 차이가 많은 것 같아요. 뭐 오사카에 오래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우라남바 쪽이나 남바 쪽은 굉장히 노리노리한 분위기가 좀 가벼운 캐주얼한 느낌이 많다라고 하면, 나머지 일하는 곳은 혼마치 쪽이라서 주로 이제 샐러리맨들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조금 이제 포멀한 느낌으로 손님들을 접객을 해야 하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남바 쪽 같은 경우는 어, 마카나이의 노미호츠키 이런 느낌으로 <laughs> 가죠.
어, 음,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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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네.
어, 아까 전에 그러면 남바에서 그 이자카야에서 일하면 한 얼마 정도 시급이?
그래서 시급이요.
네.
시급은 남바는 천이백 엔이고요.
천이백 엔. 네네.
일단 열 시 넘어가면 일 점 이오 배가 되고 혼마치는 천삼백오십 엔.
네. 일 점 이오 배. 천삼백오십 엔. 어, 더 세다.
네, 두 군데 다. 네.
어, 다른 게 있으면.
어, 이게 가게 by 가게가 너무 큰 업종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사람이 힘든 경우도 있지만 성격이 잘 맞으면 다 같이 뭐 놀기도 하고 뭐 같이 놀러 가기도 하고 뭐 술.
네네. 음. 어, 분위기가 굉장히 좋죠. 이자카야 대충 알바하시는 그 동료들끼리도 낙가막 사이에서 굉장히 좋다 들었는데.
그쵸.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런 부분도 있고 이게 좀 그렇지 않은 분들 얘기도 많이 듣다 보니까 아, 참 운이 좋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아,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안 좋은 거, 이자카야에서 일을 하면 안 좋은 점.
안 좋은 거 일단 힘듭니다.
뭐가 힘들어요?
셋 다 주방에서 일을 하는데 네, 주방 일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경험해보시지 않으신 분들이 하시게 되면 굉장히 힘듭니다.
네네. 음, 음.
장시간 육체 노동을 해야 하는 일이다 보니까.
그 앉지도 못하잖아요.
그쵸.
어, 계속 이렇게 홀에서 하시는 분 그래도 움직이기라도 하지.
앉지도 못하기도 하고. 네네네.
어, 어떤 거 만드세요?
그쵸.
이자카야에서.
저는 일단 뭐 세션이 뭐 양식으로 치면 hot session이 있고 콜드 세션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저는 주로 콜드 세션에서
예, 예. 예. 아, 콜드세. 그나마 다행이다. 여름에는.
그리고 튀김까지.
아, 튀김까지?
<laughs> 네.
아, 아, 그러시구나.
네. 그렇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알바를 해서 버시잖아요.
네네네.
버시면 이 세금 이런 거 일하기를 또 워홀 분들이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아, 네.
그 세금 관련해서 실질적으로 어떤지 좀 이야기를 좀 드리면.
아, 저는, 저는 정확히는 아직도 이해를 못했어요. 세금 제도에 대해서 뭐 거주자, 비거주자 뭐 그런 얘기가 있던데 지금 일하시는 곳 점장님들이 뭐 잘 처리를 해주신 건지 거의 안 뗍니다, 저는.
네네. 음. 아, 진짜. 아, 그 일반적으로 한 오 퍼센트밖에 이렇게 구나.
네. 근데 그 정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것도 진짜 사람 by 사람이고 사업자 그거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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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사업자 측에서 이 사람을 어떤 형태로 고용을 해서 어 이제 일을 시키느냐에 따라서 아마 그쪽에서 세금이나 그런 문제가 있을 거니까 아마 그런 데서 아마 그런 차이가 발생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알바 찾으시는 분들, 좋은 사장님들 찾으시면, 예,
네. 아, 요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어 체인점보다는 개인 영세 쪽에서 하시는 게 세금이 좀 덜 뗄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고.
네, 네. 어, 어, 지금 영세 쪽에 계세요.
네, 다 셋 다 영세입니다.
아, 다 어, 지금 이 작가에서도 알바를 하시고 한데, 혹시 오사카 이 주변에서 또는 뭐 개인적으로 우성님께서 하시는 뭐 추천하는 술집이나 이자카야나 뭐 있- 혹시 있으시면?
네. 네네. 네. 추천 술집. 어, 일단은 저는 뭐 아까 방에서 보셨다시피 고양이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근처에 고양이가 있는 술집이 하나 있거든요.
네, 네,
거기에 차차라는 고양이가 있는데 아주 귀엽고 사장님 부부 두 분이 하시는데 굉장히 정감 있고 로컬감이 충만한 가게입니다.
네, 네. 어, 그 이자카야에서 이제 또 알바를 하시고 이제 술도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하니까 그 술 중에서 뭘 가장 그래도 선호하시나요?
네네. 음, 일단은 순서가 있긴 한데 제일 마지막에는 항상 이모 쇼추로 끝을 내긴 합니다.
네. 쇼츠, 이모소츠. 어, 이모소츠라고 해서 어떤 브랜드나 뭐, 뭐 어디 거 좋아, 좋아하시는 게 어떤
브랜드 일단 요즘 제일 쉽게 캐주얼하게 마시는 건 다이아메, 다이아메랑 세키토바.
다이아메, 세키토바.
네, 요거는 적토마입니다.
그쵸.
네, 적토마.
어, 그쵸. 적토마.
그리고 마지막 요거는 이모쇼추가 아니긴 한데 아와모리를 조금 요새 아와모리를 조금 마시고 있습니다.
네. 아오모리. 어, 어떻게 마시는 거 좋아하세요?
어, 일단 다이아메는 소다와리가 제일 맛있는 것 같고요.
다 소다와리.
조금 리치 향이 풍부해서 탄산감, 청량감 있게 여름에 마시기 좋을 것 같고 적토마 같은 경우는 미즈와리나 로크로.
어, 어. 저도 적토마는 드라마만 보고 보기만 봤지 마, 마시진 않았거든요.
네, 네네네.
로크가 마시세요?
어, 주로 많이 드시는 분들이 미즈와리 아니면 로크로 주로 드시기도 하고 저도 먹어봤을 때 그게 제일 조금 계절감보다는 조금 무난하게 마실 수 있는 느낌이 가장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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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그리고 뭐 스테디셀러는 뭐 아카키리시마나 쿠로키리시마 뭐 편하게 <laughs> 네, 캐주얼하게 즐기기가 좋죠.
아, 쿠리키리시마 있죠. 있죠, 있죠, 좋죠. 어떻게 뭐 따로 음식하고는 이렇게 먹으면 어떤 거 또 추천, 그래도 이 작가에서 요리 또 담당하시고 계신데.
아, 개인적으로는 조금 제가 쇼추를 항상 마지막에 먹다 보니까 이미 배가 차 있는 상태에서 먹어서 좀 사파리한 좀 산뜻한 계열의 좀 야채류나 좀 간단한 좀 피망이나 약간 양배추나 약간 뭐 네, 뭐 이런 것들이 <laughs> 좀 잘 어울리지 않나.
네. 음, 아, 아, 양배추, 양배추, 양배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기 이제 이 영상 보시는 워킹 홀리데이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우성님이 하고 싶은 말, 음, 주의점이라든지 뭐 아무거나 편안하게.
네, 네. 하고 싶은 말, 주의점, 네, 아무거나.
네. 이렇게 하면 더 좋다라든지 뭐.
어, 제가 뭐 아까 또 한 번 말씀을 드렸다시피 제가 나이가 서른이거든요. 올해가 워킹홀리데이 마지막 시기였습니다.
음, 음,
아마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거나 뭐 젊으신 분도 많이 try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어, 또 몇 번 떨어져서 오면 좀 짜치잖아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준비를 한 번에 빡세게 해서 이유서나 계획서도 뭐 주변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많이 받으셔서 나름대로 가동성 있게 잘 만드셔서 한 번에 합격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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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오실 때는 아, 요거는 이제 개인적인 건데 자취를 이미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자취하시는 집을 정리하시고 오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단 말이죠.
음, 네, 그렇죠.
근데 저는 그냥 선편으로 배, 택배를 거의 다 보냈거든요.
어, 네네,
어차피 한국에서 버릴 거라고 하면은 여기서 와서 사는 것도 돈입니다.
음, 그렇죠.
선편으로 하면은 이십 킬로그램 정도 보내는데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면 보내거든요.
음,
그래서 다이소에서 오십 개 산다라고 생각하면은 거기서 그냥 보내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음,
<laughs> 그런 것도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셔서 어, 뭐 나는 엠비티아이가 I라서 뭐 사람을 못 만나 뭐, 뭐 그런 거 연연하지 마시고 많은 사람들을 경험하러 오셨으니까 많은 사람들을 최대한 편견 없이 많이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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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또 마지막 우리 다섯 번째 우리 구독자 감사하게 인터뷰 했으니까 또 돌려드려야 되니까 통신비 한번 보여주시고 바로 내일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달은 얼마죠?
삼천.
삼천이백팔십구 엔.
네.
예, 라쿠텐 모바일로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